사람 예스? 예 잘한다 사가 정말 많이 안돼야 여기 나무 나오면 안 되겠다 보여줘 와 저렇게 <laughs> 진짜 해예측해예측해예측해예측해 잘가란으로 가고 싶다고 했더니 택시 잡는 걸 도와주신다고 지금 같이 버스정류장? 같은 곳에 내려왔습니다 아, 너무 감사드리네 아 음. 바이바이. 바이바이. 빌리앤 빌리시 2세트. Don't worry, don't be afraid. Every single. 미들마즈랑 간토메 그라. Okay? So, Matsai. Thank you. Oh my god. 진짜으로 1요 아저씨 아들이래요. асын жол берип қойшы, To leave on the road. 아, <laughs> 아... 여기서 내린다고 했더니 머스트비 숙박시설에 데려다줘야 되겠대요. 저기 아까 전에 마마랑게 약속했나 봐요. 아, 어찌 이쪽이야? 피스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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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스컴. 귀여워. 아 u r 얼 이제 이들은 갑니다. 아주 친절한 부자들이었어요. 바이바이, 바이바이! 여기가 바로 지르갈란입니다. 지르갈란, 지르갈란. 아, 너무 발음이 어렵다. 자, 이제 숙소를 알아봐야 돼요. 왜냐면 진짜 지금 알아본 게 하나도 없기 때문에 아침에 그 사족보행을 하고 꼭대기에 올라갔다가 아침 먹고 온천하고 지금 여기까지 왔습니다. 와, 오늘 진짜 알찼다. 숙소를 얼른 찾아서 한한 시간 정도만 쉬고 싶어요. What's your name? My name? 자영. 자영. 달랑. 너네 깎아 가지고 어디 가는 거? 집에 가딸랑 빠커빠커. 빠까빠커빠까빠아빠까빠아빠커빠아 5. 4. 5. 5. 5. 5. 5. 5. 5. 5. 5.

<laughs> yeah, I'm young. Bye bye! So nice people. Yeah, thank you. Yeah. This is a beginning building on the mountain uh, resort of ski resort. Uh, My boss is from Italy. Oh. From Italy. Italy and then living here? 아니요, 그는 이탈리아에 살고있지만 매주 2개월에 이곳에 왔어요 와우, 그는 이곳을 좋아해서요 저는 이탈리아 남자랑 함께 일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는 이 질골랑에 3개의 집이 있어요 1, 8층이예요? 이 집은 한 명의 집인가요? 한 명의 집입니다 한 명의 집인가요? 네 하... 한번 봐볼까? 일단 달리아라고 하는 호스텔에 왔거든요 오, 아, 여기 어디서 많이 봤는데. 와, 여기가 화장실. He has, 크다. Here's 가 toilet. Here's a toilet. Mm -hmm. he toilet. He a... mm -hmm. h yeah. okay. This is cheaper. m t cheaper. Yeah. dollars 아. include breakfast? Yeah. 아. Include breakfast. 근데 숙소가 너무 좋아. 말, 저 말고 옆 자리에 여자친구 한 명이 더 있는데. 우리 이렇게 둘 말고는 오늘 아무도 없습니다. 조용하니 좋습니다. 히어 해피 나우, 베로니카? so happy. <laughs> 낮잠 자고 나와 가지고 지금 한 둘이서 맥잔자 먹고 한 2시간 잔것 같고요. 이제 어두워 늦혀져서 <laughs> 잠깐, 비가 왔었어요. 이제 비가 그치고 어둑어둑해지기 전에 슈퍼에서 저녁거리를 간단하게 사려고 합니다. 지금 여기 주변에 8시가 넘어가지고 식당은 문을 다 닫았을 거고 저기 슈퍼에 가가지고 한국 라면을 사서 먹어볼까 고민 중입니다. 오늘 베로니카가 샐러드를 만들고 저는 라면을 끓이겠습니다. 저는 라면을 두개 하고

Yeah, you should come to Mexico, it'll be so fun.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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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But we have like super small ones, like the red small Can I try? Yeah, I think one. it will be strong. It 같은데 radish. Mmm, I don't know. But mine are very small, like this. Mmm, radish. Mmm, super tiny. 한국에서는 거의 이거에 0 배는 될것 같은데. 음. 음 Twitty, I like it. No? 음. Thank, you, thank you. Done. 짠 Done. <웃음> <웃음> 맥주 먹고 일어났는데 맥주 또 먹기. This beer has 11 uh... Degree, degree. Oh, so so higher. It's high. Hmm. So fresh. Mm, so fresh. Is Korean ramen? Is your first time. Mm-hmm. Never mm -hmm. have you tried before this brand. Mm. The, I remember once I tried, a Korean friend gave me, but it was very spicy. Very, very spicy. Really? Mm -hmm. Like a, a fried noodle? No, no. it was no? like this too. Mm, it's spicy. You like it? Yeah. Mm. Korea taste. <laughs> I like it, this reddish. In Spanish, we call it ravano, but they are small. Ah, like more small? Yeah, small and pink, and red pink. Oh, in Korea, like this. What? Really? <laughs> <do you> <laughs> and then we're making a kimchi. You know, you heard mm -hmm. that kimchi. <laughs> <laughs> like s like. Uh, crying because it's so spicy. It's like... <laughs> 아침 잘 먹겠습니다 아 갑자기 삘리 꽂혀가지고 트레킹을 하나 하려고 합니다 말을 탈거예요 태어나서 말을 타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조금 긴장이 되긴 하지만 원래 이제 걸어서 가면은 한 4-5시간 정도 걸리는 거리라고 했는데 말을 타면은 왕복 한 3시간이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베로니카랑 저랑 좀 그래도 잘 이야기를 해서 3시간에 2,000솜 그리고 저기 말 타는 가이드 한 분과 함께 동행해서 이제 호수를 올라갑니다. 이름이 뭐라고 했더라? 틸틸 뭐라고 했던 것 같은데 말이 왔습니다. 말3 마리. 이쪽으로 말을 타고 갈 거예요. 세상에 내가 말을 타다니. 들러보니까는 yeah! 아주 예전에 <laughs> 타본 적이 있대요. <laughs> I <can do> <laughs> oh. <laughs> <laughs> what the. No. No. he doesn't want to. 말 타고 호수로 갑니다. 하이 베로니카. 하이. <laughs> 느낌이 좀 이상하긴 한데 막곧 떨어질 것 같은 느낌이긴 한데 그래도 오, 뭔가 적응할 만한데 이게 또 산을 올라가면 다르겠죠? 그래도 엄청 높은 산은 아니라고 했어가지고 그렇게 경사가 심하진 않지 않을까. 좋았어. 잘하고 있어. 천방지축. 아이, 예쁘다. 어, 아니야. 아, 또 먹으려고 한다, 또. 또 먹으려고 한다, 또. 아이, 자꾸. 아이, <웃음> 아니. <laughs> 필터. <필수>. 아, <laughs> 진짜. 아, 왜 자꾸 먹이를 먹는 거야. 야, 그리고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저기야. 가자. 오, 똑똑해. 아이고, 똑똑해. 굿보이, good 굿보이. Boy, good boy. <laughs> 가자 가자 아니야 여기 아니야 노노노노노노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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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여기 아니야 힐 데려저기 이제 또 왔다 지금 어떡하면 좋아 왔다 왔다 이거 봐봐 또 도망간다 도망간다 <laughs> 결국 자꾸 밥 먹어서 또 끌려가 오늘은 천방지축에서 너를 천지라고 불러줄게 살짝 내리막을 탈 때는 조금 무섭긴 한데 어 그래도 기분은 아주 좋습니다 아니 근데 오늘 태어나서 말 처음 타거든요. 그냥 태어만 놓고 뭐잘 영어를 가이드가 못 해가지고 알려주지를 못하네. 어떻게 이 친구를 다루는지를 제대로 못 들어서 살짝 지금 긴장 상태긴 합니다. 근데 진짜 신기한 거는 얘가 앞에 있는 엄만가 앞에 있는 말을 또잘 곧잘 따라가고 있어요. 제가 아무 것도 조작하지 않아도 이렇게 잘 따라가고 있어요. 국보위에요. 국보이 천지 잘한다. 진짜 안갈 거니? 아, 또 배고픈 것 같아서 미안하기도 하고 말이야. 밥을 안 먹었나? 아, 근데 우리가 이제 가야 되지 않겠니? 저기 이제... 아이고, 뷰가 미쳤어요. 너무 예뻐. 잘 다라고 있죠? 와 걸어갔어도 사실은 되게 좋았을 코스긴 하다. 가파른 길도 아니고 되게 산책하기에 딱 좋은 들판 느낌? 제주도 오름을 말을 타고 가는 그런 느낌. 여기 꼭대기 올라오면 밥이랑 물이랑 잔뜩 먹어 알았지? 로로호수가 <목소리> 어디 있을까요? 와, 이런 곳에 호수가 있는 거 자체도 신기하긴 하다. 와. 도착했대요. 짜잔. 엉덩이 아파. It's okay, your hip. e yeah. yeah, almost broken. <laughs> 여기는 툴라루 호수, 고도 2,600m입니다. 걸어서 올줄 알았지, 내가 말을 타고 올 줄은 몰랐는데 이건 사실 베로니카 덕분이에요. 베로니카가 같이 가자고 해주지 않았으면 아마 저는 카라콜로 금방 돌아가지 않았을까. 우리 천지도 잘 쉬고 있니? 야무지게 먹고 있네. 아, 어, 잘 먹네. How to eat? You go back uh -huh. and then take off the shell. We live on our tiptoe. 와, 아니, 저기 보이는 나무가 진짜 크리스마스 나무 같아요. 여기에 눈이 오면 기가 막힐 것 같아요. 와, 그런 사이에 마을에 거의 다 도착했습니다. 슈퍼쿨걸! 라면, 힙을 조금밖에 못 줬는데도 너무 좋아해주니까 고맙네. 안녕! 점심시간 맥주를 한잔 먹으러 왔습니다. 일단 여기서 회포를 풀고 저는 카라탄로 넘어가겠습니다. 오늘 너무 힘들고 질것 같다. 와우, 스트로